렌즈 끼고 자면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간다는데 그거 사실인가요?
네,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인데요. 콘택트렌즈를 착용하고 자더라도 눈 뒤로 넘어가지는 않습니다. 우리 눈에는 결막이라는 안구와 눈꺼풀을 연결하는 점막이 있습니다. 결막으로 인해 막혀있기 때문에 콘택트렌즈 렌즈가 눈 뒤로 넘어갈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. 간혹 뒤로 넘어간 것처럼 생각되지만 실제로는 눈꺼풀의 안쪽에 콘택트렌즈가 껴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서 잠깐, 콘택트렌즈를 착용한 채 수면하면 건조감 또는 충혈 등 눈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제거 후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.